대한민국의 자존심이자 항공우주 산업의 새로운 전환점으로 불리는 KF-21 보라매 전투기는 한국이 자체적으로 개발한 차세대 전투기로서 전세계의 이목을 끌고 있다. 보라매라는 이름은 독수리처럼 하늘을 지배하고 적을 제압한다는 상징을 담고 있으며 한국 공군의 미래 전략에 있어서 핵심적인 무기로 자리매김할 예정이다. 이 전투기의 개발은 단순한 무기 체계의 도입을 넘어 한국이 세계 군사 강국의 반열에 오르기 위한 중요한 과정으로 평가된다. KF-21은 한국항공우주산업 케이에이아이 이 중심이 되어 수년간의 연구와 개발 끝에 탄생했다. 이 사업은 한국형 전투기 개발 사업으로 시작되었으며 한국 정부와 방위사업청, 그리고 다수의 방산기업들이 협력하여 이룩한 성과이다. 특히 인도네시아가 개발 파트너로 참여하면서 국제협력 프로젝트의 성격도 갖게 되었다. 이는 단순히 전투기를 만드는 것을 넘어 한국의 항공산업을 세계적인 수준으로 끌어올리려는 국가적 비전이 담긴 사업이라고 할 수 있다. KF-21 보라매는 외형적으로 스텔스 전투기의 특징을 갖추고 있으며 첨단 레이더 회피 기술을 적용하여 적의 방공망을 뚫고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다. 완전한 스텔스 기능을 갖춘 에프 삼십오 같은 기종보다는 다소 제한적이지만 사 점 오 세대에서 오 세대로 가는 중간 다리 역할을 수행하며 향후 업그레이드를 통해 완전한 오 세대 전투기로 발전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 이는 한국이 자체적으로 첨단 기술을 확보하고 발전시킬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다. 성능 면에서 KF-21은 최고 속도 마하 일 점 팔에 달하며 전투 행동 반경은 약 이천구백 킬로미터로 알려져 있다. 이는 한반도는 물론 동북아시아 전역을 아우를 수 있는 작전 능력을 의미한다. 또한 첨단 에이이에스에이 레이더가 장착되어 있어 다수의 목표물을 동시에 탐지하고 추적할 수 있으며 전자전 능력 또한 강화되어 적의 전자 공격을 효과적으로 방어할 수 있다. 무장면에서는 공대공 미사일, 공대지 미사일, 정밀유도 폭탄 등 다양한 무기를 장착할 수 있어 다목적 전투기로서의 역할을 수행할 수 있다. KF-21 개발의 가장 큰 성과 중 하나는 한국이 독자적인 항공 기술을 대거 확보했다는 점이다. 과거에는 전투기 제작에 필요한 주요 기술을 해외에 의존해야 했지만 이번 개발을 통해 레이더, 항공전자장비, 항전 시스템 등 핵심 기술을 국산화하는 성과를 거두었다. 이는 단순히 군사적 자립을 넘어 한국이 세계 방산 시장에 본격적으로 진출할 수 있는 발판이 된다. 보라매 전투기의 시제기 공개와 시험 비행은 국내외에서 큰 화제를 모았다. 한국 국민들에게는 국산 전투기가 실제로 하늘을 날 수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자부심을 안겨주었고, 해외에서는 한국이 이제 단순한 무기 구매국이 아니라 첨단 무기 생산국으로 도약했다는 평가를 내렸다. 시험 비행에서 KF-21은 안정적인 성능을 보여주었으며 점차 양산형 모델로 발전하면서 한국 공군에 본격적으로 배치될 예정이다. KF-21은 단순히 한 나라의 전투기 개발 성공을 넘어 여러 가지 상징적인 의미를 가진다.
첫째, 자주국방의 상징이다. 세계적으로 전투기를 독자적으로 개발할 수 있는 국가는 극소수에 불과하다. 한국이 그 대열에 합류했다는 사실은 국방 자주권을 강화하는 동시에 전략적 독립성을 확보하는 중요한 계기가 된다. 둘째, 기술 자립과 산업 발전의 성과다. KF-21 개발 과정에서 축적된 첨단 항공 기술은 군사 분야뿐 아니라 민간 항공 산업 발전에도 기여할 수 있다. 셋째, 국제적 위상 강화다. 한국은 KF-21을 바탕으로 세계 무기 시장에서 경쟁력을 갖추게 되었고, 동맹국 및 우방국과의 방산 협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되었다. 향후 KF-21은 단순히 현재의 성능에 머무르지 않고 지속적인 업그레이드를 통해 더욱 발전할 예정이다. 스텔스 성능을 강화하고 무장 탑재 능력을 확대하며 무인 전투기와 연계 작전을 수행할 수 있는 네트워크 중심 전투 개념으로 발전하는 것이 목표다. 특히 인공지능 기반의 전투 지원 시스템, 무인 편대기와의 협력, 사이버전 대응 능력 등 차세대 전투기에서 요구되는 다양한 기술이 단계적으로 적용될 계획이다. 이는 KF-이십일이 단순한 오 세대 전투기를 넘어 미래 항공전의 패러다임을 이끌 수 있는 플랫폼으로 진화할 수 있음을 보여준다. 보라매의 등장은 한국 공군의 전력 증강은 물론 동북아 안보 구도에도 큰 영향을 미칠 전망이다. 주변국들은 이미 오 세대 전투기를 운영하거나 개발하고 있으며 이에 맞서 한국도 자체적인 전투기 개발로 대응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 KF-이십일은 한반도의 공중 우세를 확보하는 데 있어 핵심적인 역할을 담당하게 될 것이다. 또한 한국군의 현대화와 미래지향적 전력 강화의 상징으로 남을 것이다. 오늘날 KF-21 보라매는 단순히 하나의 무기가 아니라 대한민국의 기술력, 의지, 그리고 미래 비전을 상징하는 존재다. 이는 한국이 결코 외부 의존에 머물지 않고 스스로의 힘으로 국방과 안보를 지켜낼 수 있다는 자신감을 보여준다. 하늘을 가르며 비상하는 KF-이십일의 모습은 한국이 더 이상 기술 수입국이 아니라 수출국으로, 그리고 세계 항공 방산 시장의 주요 플레이어로 자리매김했음을 증명한다. 결국 KF-21 보라매는 대한민국의 독립적인 항공기술력, 자주국방의 의지, 그리고 글로벌 경쟁력이라는 세 가지 상징을 모두 품고 있다. 이는 한국이 미래 항공전의 새로운 시대를 준비하고 있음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다. 보라매가 하늘을 지배하는 날, 한국의 국방력은 한층 더 강력해질 것이며 세계는 한국의 도약을 더욱 뚜렷하게 인식하게 될 것이다.